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마스크 없이 치르는 수능입니다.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함께 가슴 졸여온 가족과 선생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주변엔 대학에 미진학하는 10대들도 있습니다. 키 작은 아이도 경기를 볼 수 있게 받침대를 제공하는 것이 실질적 공정일 것입니다. 정의 확립, 약자와 소수자 배려, 차별과 혐오 배격이 맨 앞에 섰는 사회를 가꿔 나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가 내년 예산에 공수처 검사 스피치 교육 명목으로 학원비 2,240만 원을 배정해달라고 국회에 요청했습니다. 공수처 검사들을 사설 학원에 보내서 발성과 발음, 시선 처리와 몸동작을 배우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수사가 탄탄하면 발성과 발음, 시선 처리가 수사 역량의 변수가 될지 의문이어서 저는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전액 삭감 의견을 낸 바 있습니다. 긴축을 목표로 한 새 예산안 편성에서 제대로 된 수사 성과가 없는 공수처에 국민 세금으로 스피치 학원비까지 내줘야 할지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제대로 따져야 합니다.